자, 안녕하세요. 달세뇨필름입니다. 오늘은 교과서 백십 쪽에서 백십일 쪽 얼마나 알고 있나요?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. 마무리다, 그죠? 슬기네 학교 육 학년 학생들의 장래희망을 조사했더니 연예인 오십 명, 연예인 많이 나오면 좋겠다. 운동선수 오십 명, 하, 갑자기 이런 얘기하니 제자 중에 한 명이 유명 연예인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, 생각이 드는데, 컴퓨터 프로그래머 사십 명, 선생님 삼십 명, 요리사 이십 명, 의사 두 명, 경찰 세 명, 예술가 다섯 명이 나왔습니다. 물음에 답해봅시다 라고 하고 있어요. 선생님 굉장히 힘든 직업입니다. <laughs> 안 잘리는 거 말고는 별로 좋은 게 없어요. 아, 물론 잘리기 잘리지. 그 범죄를 저지르면. 오십 명, 운동선수 오십 명, 컴퓨터 프로그래머 사십 명, 삼십 명, 요리사 이십 명, 의사, 의사, 경찰, 예술가를 다 기타로 묶었나봐. 그러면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오니까 십이잖아. 그래서 기타가 열 명이고, 전체 얼마인지 보는데 여기 두 한 백 명이고, 그리고 사, 삼, 이, 일 묶으면 열이니까 이백 명이 되겠네요. 백분율 하면은 일단 이백에서 봐봐. 이백 명이면 십 퍼센트가 이십 명이야, 그지? 그리고 또 오 퍼센트는 열 명이죠. 그럼 이제 할 필요 없어. 이제 끝났어요. 자, 이게 오고, 이게 십이고, 이게 십오고, 이게 이십이고, 이게 이십오고, 이게 이십오. 이렇게 되는 거야. 왜냐면 아까 십, 열 명이 오 퍼센트라고 했잖아. 합계는 당연히 백 퍼센트가 나오겠죠. 믿기지 않겠으면 직접 해보셔도 됩니다. 띠그래프로 나타내보세요 라고 했는데 이십오, 이십오를 먼저 가져가야 되겠다. 이십오, 이십오, 그 다음에 이십부터 십오, 이십, 그치? 이십, 십오, 십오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쓸게요. 연예인 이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운동선수 이십오 퍼센트, 그리고 컴퓨터 프로그래머 이십 퍼센트. 이거 좀 컴퓨터 프로그래머 좀 많지 않나? 선생님, 음, 십오 퍼센트. 선생님 되려면 일단은 성격에 맞아야 돼. 요리사. 애들이 버릇없게 하는 거에 대해서 잘 참고 넘어갈 수 있는 성격을 가져야 돼요. <laughs> 기타 오 퍼센트입니다. 띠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 두 가지 이상 써보라고 했는데, 뭐 장래 희망이 뭐 연예인과 연예인, 운동선수인 학생들이 제일 많습니다. 이렇게 써야 되겠죠? 제일 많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 또 음, 뭐라 그럴까? 요리사하고 컴퓨터는 두 배잖아. 그렇죠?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장래 희망인 학생은 뭐라고 써? 요리사가, 아우 쓰기 힘들어. 장래 희망인 학생의 몇 배입니다. 학생의 두 배입니다. 뭐 이 정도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음, 지혜는 학교에서 어린이 안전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장소를 조사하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하는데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규칙을 조사했습니다. 라고 얘기했는데, 어, 뭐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나왔고, 운동장은, 운동장이 어디야? 삼십오 퍼센트지. 교실보다 약 몇 배가 더 발생, 많이 발생하나요? 라고 물어봤는데, 뭐 직접 해볼 필요 없지 뭐. 교실보다라고 물어봤으니까 삼십오 나누기 십구를 한번 해보죠 뭐. 이는 안 될 것 같고 일은 십팔이니까 저 이는 저 십구 빼면은 여긴 육이고 십육, 백육십이네. 그럼 일 점이고 몇 배일까요? 칠? 육? 칠 해볼까? 칠, 구, 육십삼, 일, 칠은 일, 칠은 칠이니까 아, 이게 여덟 개까지 될 것 같은데. 나 이래서 나눗셈이 되게 어려워. 그죠? 아까 여섯 개 했나 일곱 개 했나? 칠, 구, 육십삼 했으니까 여덟 개. 팔, 구, 칠십이, 팔, 일은 팔이니까 어, 십오. 이렇게 되는 거네. 그죠? 약 일 점 팔 배 정도가 되는 거죠. 약 일 점 팔 배. 뭐 두 배라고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교실 또는 복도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는 전체 몇 퍼센트인가? 교실 또는 복도. 전체 몇 퍼센트? 십구하고 이십이니까 삼십구 퍼센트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고, 안전생활 규칙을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 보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아우 귀찮아. 음, 큰 게 백 명이고 작은 게 열 명이라고 했어요. 여기 일단 캡처 떠야지. 이거 일단 캡처 뜨고, 캡처 떠서 어, 일단은 안 보이니까 최대한 잘 보이게 놔두고 백칠십 명. 우와, 이게 큰 거다. 백칠십 명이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나? 이렇게? 복사하기. 아! 복사하기. 그치? 이렇게 하면 되겠지. 붙여넣기. 붙여넣기. 아, 이제 작게 하면 되는데. 내가 실수했다. 얘를, 아이고야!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얘지. 얘를 작게 해서 붙여넣기를 해야겠다. 이걸로 이렇게 지정을 해서 복사하기 한 다음에 붙여넣. 오! 왜 크게 나와? 나 작게 했는데. 그래, 뭐 그렇다고 하자. 붙여넣기. 백칠십 명이지? 사, 오, 육, 칠. 백칠십 명. 일단 됐고, 그리고 두 번째는 몇 명이에요? 이백오십 명이야. 큰 거가 두 명이네. 아이 참, 왜 안 돼? 이백오십 명. 귀찮으니까 그냥 간격 같은 거 없이 작게. 그 다음에 백이십 명. 백이십 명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삼백십 명이에요. 삼백십 명. 근데 기타가 있어. 기타. 기타가 보면은 오십 명이에요. 기타가 오십 명. 그래서 작은, 작은 거를 다섯 개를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붙이는 스티커가 없지. 그러면은 뭐 그냥 그림으로 그리라는 건가? <laughs> 약간 그렇게 하라는 건가요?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다음은 통계 활용 포스터를 만들어 볼까요? 있는데 이거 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학생들이랑 같이 해야 재밌지 이거 좀 그냥 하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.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하고 마칠게요. 안녕.